어, 저는 귀엽고 깜찍하니까 만원 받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아싸. 아이고, 띵띵동님 감사합니다. 기다려봐.
안녕.
안녕.
나는 살구야.
나는 춤보야.
너랑
너랑 살꾸얌. 나는 살구야. 너랑 살꾸얌. 나는 수박이야. 널 사랑할 수밖에 없어. 참 왜 내가 없으니까 참 외롭다. 욱, 욱, 아우, 씨. 욱, 아우, 아우, 토 나올 것 같아. 아우, 씨. 으! 와, 토 나와, 와.
아, 너무 재밌다.
아, 답답해, 지금 속, 아우, 죽겠어, 나 이거 왜 이래. 아, 지금 가슴이 꽉 막힌 기분이야, 지금. 안 되겠어. 살인마로 가야겠어. 다 죽었다.